왜 반말하냐?
내가 했잖아! 왜 거짓말해?
반말. <laughs> 저희 채널 구독자분이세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솔직하게 다 오픈해야지.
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?
왜냐면은 이거 궁금해하실 수 있으니까. 진짜 사람 됐어 이거는. 하, 진짜 장난 아니야 이거.
아, 이거 될까 했는데 되네.
이래도 되나 싶나? 이래도 되나 싶은데 진짜 사람 된 거예요 이 차. 둘, 셋. 안녕하십니까, 모두의 중고차입니다. 이번에 어마어마한 거 갖고 왔죠.
어우,
춥습니다. 네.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독감.
어마어마해?
어마어마하지. 디젤.
예, 어마어마했지, 차.
어마어마하지 지금도. 왜냐면은 그 뭐야, 신차가 포터가 그 LPG랑 이제 전기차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찾는 분들이 많아. 연식이 좀 됐어도 찾는 분들이 많아. 어마어마하지. 지금 보시면은 포터2 기가 막혀. 포터2
상품할 때도 어마어마했어.
이거 진짜 공 많이 들였습니다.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저희가 이번에 매입하게 됐습니다. 이 차량을 매입한 경로는 제 지인분이 영종도에서 사업체를 하나 갖고 계신데 거기서 이제 차를 많이 바꾸세요. 해년마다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기간에 있던 거 파시고 기간에 있던 거 파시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항상 저와 거래를 해주시고 뭐 차량을 이렇게 주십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매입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쳐드리고 그 다음에 판매 같은 경우에는 시세보다 좀 낮게 팔기 때문에 마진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근데 그렇게 해서 지인분한테 가지고 오게 된 거고, 차량이랑 모닝 밴이랑 팔았는데 이 차량이 먼저 들어와서 상품화가 끝났습니다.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진짜 차 <laughs> 이 차 진짜 처음에 들어왔을 때 말도 아니었어요. 말도 아니었어. 이제 업무가 그 자재를 납품을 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현장을 좀 많이 다녔습니다. 근데 현장을 많이 다니면서도 불구하고 차 관리를 엄청 꼼꼼하게 하세요. 차가 멈추거나 차가 이상 있는 순간 일을 못 하시기 때문에 관리는 정기적으로 엄청 잘했어요, 진짜로. 근데 외관 상태라든지 막 장난, 진짜 장난이 아니었어요, 이 차는. 이 차는 돈도 많이 들었어요.
돈 많이 들어갔어.
이 차는 진짜로 이거 지금 엄청 지금 깨끗해진 거예요, 일단은. 지금 보시면은 이쪽 와보세요. 실장님 이쪽 와보세요. 포터는 뭐야? 강 팀장, 포터는 뭐야?
나? 저는 여기지, 뒤에지.
적재함이지. <laughs> 너 적재함 이런 생각 안 해. <laughs> 일단은 적재함 이거 새 걸로 다 교체를 했고요. 적재함 새 거 교체 비용 65만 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. 65만 원인데 뒤에서 한번 찍어봐 주세요. 이게 뒤에서 찍어야 사진빨이 잘 나와. 뒤에서 보시면은 적재함 새 걸로 싹 교체했습니다. 교체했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 적재함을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뒤에 세 개. 그리고 철판, 바닥면, 안쪽면, 위에 상부까지 철판까지 다 교체를 한 차량입니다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에 갖고 왔을 때 열선 핸들이 안 됐어요. 열선 핸들이 안 됐고 에어백 경고등이 들어와 있었습니다. 그 부분은 뭐냐면은 거의 대부분의 그런 증상이 있는 그 차량들은 승용차든 포터든 포함해서 거의 clock spring이라고 해서 그 부품, 핸들 안에 있는 부품이 고장났을 경우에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. 그래서 그것도 수리를 했고 열선 핸들 잘 나옵니다. 좀 이따 켜봐 드릴 거예요. 그리고 안개등, 운전석 안개등 깨져 있었어요. 운전석 안개등 교체했고 이게 여기가 빵 하고 깨졌더라고요. 깨져 교체했습니다. 이것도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. 클럽 스프링 대략 한 9만원 들어갔고, 딱 여기 시트 열었을 때 시트가 막 장난이 아니었어.
<laughs>
막 이게 막 그냥 납품하니까 다 찢어져. 막 여기 운전석이 여기랑 막 그냥 막 다 찢어졌어.
다 터졌어.
다 찢어졌어. 터져가지고 찢어갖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. 막 여기서. 근데 이것도 복원까지 했습니다. 이게 복원 비용이 대략 13만원 정도? 13만원 정도 들어갔고, 어마어마하지. 그리고 외판 찌그러지고 막 이런 거 다 복원해가지고 도색도 했습니다. 도색도 하고, 얘 같은 경우에는 또 광택까지 했습니다. 광택까지 해서 비용 많이 들어갔어요. 그리고 또 제가 차를 만들면서 저도 차 만드는 거 좋아하는데, 그 만드는 게 뭐냐면 소소하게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, 막 움직이는 것도 하는 좋아하는데, 이런 프레임들 있잖아요. 프레임들. 이런 뒤에 적정 하부, 여기 하부부터 프레임들 파란 색깔로 지금 이쁘게 쫙 돼 있잖아요. 이거 강 팀장이랑 제가 했습니다. 타세요 빨리. 그리고 겨울철에 이렇게 시동 걸면 안 돼요. 이렇게 포터 같은 경우에는 시동 꺼봐. 조금 이제 중요한 안 중요할 수도 있는데, 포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돼지 꼬리표가 사라졌을 때 시동을 걸어야.
나 사라지고 바로 킨 거야.
아, 너 지금 키 돌렸어. 바로 켰어.
아니야, 사라지고 바로 킨 거야.
아니야? 왜 반말하냐?
그럼 존댓말? <laughs>
<laughs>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2013년식인데 보시면은 주행거리 13만 6천의 수동 차량입니다. 수동 차량이고 구하기 힘들어요. 그리고 저 틀어봐 주세요. 핸들 열선, 열선 시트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 또 뭐가 있냐? 포터 중에 뭐가 있는지 알아요? 지금? 신기한 게? 뭐가 있는 거 알아?
뭐야?
하이패스 미러. 와, 씨, 포터 이거 하이패스 미러 기가 막히지. 어? 포터에 하이패스 미러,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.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. 딱 각도 조절까지 다 됩니다. 각도 조절까지 다 됩니다. 각도 조절까지 다 돼가지고 클러치 한번 밟아보세요. 클러치. 클러치!
밟고 있어요.
어때요? 지금 수스 어때?
오, 잘 안 들어가.
잘 안 들어가? 뭘 잘 안 들어가? 니 요즘에 하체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내가 이거 직접 운전해 갖고 왔는데 지금
내가 했잖아! 왜 거짓말해?
반반. <laughs> 강 팀장이 직접 끌고 왔어요. 끌고 와갖고 주행을 한 30km, 40km 해서 끌고 왔는데, 얘 같은 경우에는 강 팀장이 직접 끌고 오면서 컨디션까지 본 차량이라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주행을 직접 배차해갖고.
차 너무 좋아요.
그 다음에 포터는 얘가 에어컨이 트러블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에어컨이 그 콤프가 나가면서 거기에 쇳가루가 돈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게 만약에 나갔을 경우 수리비가 한 60, 70만 원 나와요. 그래서 항상 포터 같은 경우 구매하실 때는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, 겨울이지만 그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에어컨 한번 세게 틀어갖고 한번 해보세요.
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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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안 돼.
추워?
바로 추워? 너 지금 감기 걸려서 그런 거 아니야?
<coughs> 추워, 추워.
추워?
진짜 추워. 와.
에어컨까지 항상 꼭 보셔야 돼요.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게 트러블 있거나 단선이 되거나 얘가 그러면은 얘가 불이 꺼지거든요. 그러면 안 들어와요. 이런 부분들까지 승용차나 디젤차 이거는 보시는 건 똑같습니다. 그리고 클럭 스프링은 핸들에 여기 부품을 열어가지고 이 컵 이거를 다 커버를 열고 안에 있는 부품을 교체를 한 겁니다, 실질적으로. 그래서 비용이 많이 들어갔어요. 제가 이걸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거를 차를 주신 제 지인분도 저희 채널 구독자분이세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솔직하게 다 오픈해야지.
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?
왜냐면은 이거 궁금해할 수 있으니까. 얘 같은 경우에는 누유도 없어. 그 사장님께서 제 지인분이 관리를 너무 잘해갖고 발전기도 아마 열어보니까 새 거더라고. 발전기도 새 거로 교체해 놓으셨더라고요. 관리 너무 잘해주셔갖고 저한테 항상 연락 주시고 차를 이렇게 저한테 주시고, 저는 이제 거기에 보답하는 게 이제 매입가로 이렇게 해드리고, 그러면 서로 이제 솔직히 마진을 남기기보다는 사람을 남긴다 그러죠. 좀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오래 갈 사람, 그리고 제가 오래 이렇게 제가 모시진 않지만 <laughs> 사장님, 그 지인분을 모시진 않지만 그래도 연락 항상 주시고 감사해가지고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680만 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좋은 건 뭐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뒤에 겨울이지만 이제 그 뭐야 차박 기능 됩니다. 차박. <laughs> 내려보세요.
어?
내려봐.
아이, 차박이야.
<laughs> 저 새 거야.
아이, 안 해, 안 해.
아, 차박 기능 빨리 내려봐. 이거 누우면 끝나. 여기다 홀 하나 씌우면.
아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아, 좀 궁금해 하신다고 빨리 내리라고.
아, 궁금 안 해. 차, 이게 여기서 자면 돌아가, 입 돌아가.
아니, 뒤에 호를 씌우고 가위가위보 한번 해야지.
호루가 어딨어.
나중에 사시는 분이 씌우겠지. 피디님, 일로 오세요.
아, 이거 어떻게 누워.
나는 지금 깨끗한 분이니까 너는 작업하니까 넌 누워도 돼.
형, 나 지금 작업복이 나 옷이야.
아, 안 돼?
출퇴근 옷이야.
그래?
형이 누워봐.
아, 근데 먼지가 너무 많다. <laughs> 아니, 먼지 너무 많은데?
아, 이걸 왜 누워, 여기.
야, 그러면은 우리 이번에 이러자.
쓸데없이.
피디님 한번 누우라 그러자.
키 크니까? 괜찮은데?
피디님 잠깐 와봐요. 아, 왜 안 와? 일로 와봐. <laughs> 아, 왜? 아니, 잠바 벗고 누워. 아, 잠바 벗고 누워. 한번 누울 수 있지, 왜? 아, 먼지 없어. 야, 봐봐. 먼지 하나도 없어. <laughs> 아, 근데 적재하면 못 눕겠어. 이거 누울 때 옷이 더러워 하니까. 아, 왜 자꾸 만져?
어?
왜 자꾸 만져?
차 좋아서.
차 좋지? 살래?
아니, 이 차가 진짜 많이 사랑된 차야.
사람 진짜 사람 됐어.
진짜 사랑.
좀 애정이 좀 가지.
언제 이게 사랑됐어.
다른 거에 비해.
아, 좀 많이 힘들었어, 이 차 만드는데.
진짜 사람 됐어, 이거는. 하, 진짜 장난 아니야, 이거.
아, 이거 될까 했는데 되네.
이래도 되나 싶나?
<laughs>
뭐요? 이래도 되나 싶은데 진짜 사람 된 거야, 이 차는.
그래, 또 있잖아.
뭐.
모닝도 들어오잖아.
아, 모닝. 후속편에 모닝 한 대 나갈 건데.
모닝도 장난 아니야.
그거 전사진 진짜 그거 전사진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영상으로. 근데 그건 보여주면은 차 안 사갈 것 같은데.
아, 우리가 또 열심히 또 닦고 해야지.
외관은 깨끗해, 그거는. 아, 후사진? 그렇지.
해야지.
후사진, 그렇지. 그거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더 뉴 모닝 오늘 들어왔거든요. 이것도 그 여기 사장님이 주신, 이제 제 지인분이 주신 차량인데, 그거는
그건 형이 해.
장거리 뛰던 차량은 아니지만 매일 운행을 했고 단거리를 뛰고 소모품도 주기적으로 교환하는 차량이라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
맞아.
이 부분을 한번 잘 생각해 봐 주시고, 680만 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가성비로 이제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.
컨디션 진짜 좋아.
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앞서서 영상 보신 것처럼 입금가 판매하는 것도 있는데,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저희가 판매하는 게 입금가예요. 근데 이 입금가를 일반 시세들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한다는 거는 마진을 최소한에 줄이고 저희는 인연을 맺고 구독자 수를 솔직히 늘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광고도 하기 위해서도 있는데, 입금가보다 더 낮은 저희가 매입한 차량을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주시고요. 그리고 앞서 영상 보시면은 항상 고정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, 이 차량처럼 저희 지인분이 주셨지만 제가 매입가를 더 쳐드리긴 했지만 다른 분들도 문의 주시면은 단돈 1, 20만 원, 30만 원에 더 저희가 매입을 더 해드립니다. 그리고 그 저희가 차량을 판매할 때는 전국에 있는 모든 딜러들, 모든 중고차들을 입금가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지금 구축을 해놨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 말씀 하시죠, 강 팀장님.
자꾸 하래, 나한테.
아니 뭐 마스크 끼고, 아니 뭐가 힘들어.
힘들어.
오늘 뭐 어제 쉬고 나와가지고 무슨
어제 안 쉬었다고.
집에 있으면 쉰 거 아니야? 일 안 하면 쉰 거야. 직장인들이나 이런 프리랜서나 뭐 사업하시는 분들 일을 안 하면 집에 있으면 쉬는 거야.
애들 아파가지고, 땀도 닦아주고, 그 쉬는 거야?
그럼 땀 닦아주고 그럼 뭐 했어? TV 안 봤어?
약도 먹여주고, 같이 옆에서, 자는 거 잘도 보고.
약 먹여주고. TV 안 봤어? 자는 거 보고 TV 안 봤어?
TV 나 잘 안 봐.
그럼 핸드폰 봤어?
핸드폰 보지. <laughs>
혹시라도 궁금하시거나 이런 거 있으면 항상 문의 주세요. 뭐 문의 주시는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한번 문의 주시면은 저희 강 팀장님께서 친절하게 응대해서 다 맞춤 서비스로 해갖고 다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, 지금 모닝이 걱정이에요.
모닝. <laughs> 외관은 근데 깨끗하잖아, 모닝은.
걱정이야.
얘는 외관이 정말 뭐 폭탄 맞았다 그러면은 모닝은 실내가 폭탄 맞았어. <laughs> 진짜. 와, 그거 어떡하냐, 그거.
큰일 났어.
큰일 났어. 아무튼 그것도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것도 전도사님 드리겠습니다. 이상 모두의 중고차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의 중고차 파이팅!
화이팅!